네, 이번에는 임영웅 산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가운데 임영웅이 갑자기 산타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홍대 인근에 갑자기 난데없이 산타로 등장했다라는 건데요. 왜 갑자기 산타로 등장을 했을까요? 네, 이천이십이 년 산타가 갖고 있는 의미, 사회적인 현상뿐만 아니고 임영웅의 산타 깜짝 등장이 갖고 있는 어, 가치에 대해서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산타클로스 구인난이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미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산타클로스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현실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마스에 산타클로스가 등장을 해서 어린이들한테 선물도 주면서 꿈과 희망을 줘야 되는데 그 산타클로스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뜩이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든데 어린이들한테도 더욱더 힘든 그런 상황이 돼서 안타까움과 아쉬움이 있었죠. 그런데 코로나십구 때문만은 아닙니다. 구인난은 여러 가지 원인이 그동안 있었는데요. 과중한 육체적 감정 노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캐나다에서도 실제로 에, 노동량과 분장, 연기 등 심리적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동반되는 직업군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임금에 대한 이제 불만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그런 육체적 감정 노동에 비해서 임금을 적절하게 주지 않았던 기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산타를 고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돈을 받고 산타클로스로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자원봉사를 하는 분들도 그동안 있었는데, 어, 코로나십구 상황과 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 상황 때문에 이렇게 제대로, 어, 산타를 구하기 힘든 그런 상황인데요. 이 상황에서 임영웅이 홍대에 나타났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졌죠. 그럼 어디에 구체적으로 등장을 했느냐? 네, 구체적으로는 홍대, 어, 삼 번 출구 앞이라고 제가 추적을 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그 찍힌 사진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이 삼 번 출구 앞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럼 삼 번 출구는 어디일까요? 네, 삼 번 출구는 바로 연남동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역이 있는데 거기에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입구가 있거든요. 그 중에 삼 번 출입구 앞에서 나와서 연남파출소에 이르는 그 구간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젊은 세대들이 예, 연남, 음, 이제 공원이라고 해서 경의, 에, 중앙선 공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행사도 많이 하고 또, 아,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인데요. 이곳에 임영웅이, 에, 출동을 했던 것입니다. 처음에 이제 사진을 보면 이제 선글라스를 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임영웅인지 좀, 아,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과연 맞을까요? 아마 여러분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예, 선글라스를 벗은 사진입니다. 그랬더니 예, 눈매가 임영웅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콧대도, 어, 충분히 알 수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산타클로스 중에 제일 날씬하고 키가 큰, 어, 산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어, 드는데요. 그래서 복장에다가 이제 선물 꾸러미를 이렇게 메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수염을 또 이렇게 벗으려고 하는 모습이 이제 보여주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염을 벗으면 확실하게, 예, 얼굴이 뜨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에, 실시간 홍대에서 선물을 나눠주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렇게, 어, 보여졌고요. 네, 그래서, 에, 실시간으로 소식이 알려졌고 이것이 보도 매체를 통해서 사진과 모습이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염을 좀 내리니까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이제 준비한 선물을 나눠줬습니다. 에, 그래서 직접 만나서 선물을 나눠주고 있다라고 해서 선물을 든 모습들, 이제는 이제 수염까지 제거를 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임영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안경과 수염을 이제 완전히 다 내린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팬 서비스를 해줬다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워낙 이제 갑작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임영웅인지 아닌지 아, 좀 긴가민가 했던 분들을 위해서 얼굴을 이제 과감하게 드러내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많은 이제 스타들이 사전에 이제 공지를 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많은, 아, 팬들이 미리 이제 기다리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임영웅은 그렇게 사전에 공지하지 않고 깜짝 서프라이즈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인파를 뭐 물-, 몰고 다니면서 홍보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예, 정면샷으로 보면은 예, 임영웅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몇 분이 또 이렇게 예, 오시고 또 사진까지 찍고 하는 모습이 어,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뭘 받고 싶냐라고 또 앞에 계신 분들한테 물었고요. 그러니까 팬들이 센스 있게 임영웅의 노래라고 대답을 해서 어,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노래를 했느냐? 바로 신사와 아가씨들의 오에스티 곡이죠. 사랑은 늘 도망가를 열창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할 수 있는 것이 사랑은 늘 도망가를 열창했다는 점입니다. 대개 이런 어, 이벤트를 하게 되면 자신의 이제 신곡, 뭐 예를 들면 런던보이, 폴라로이드 같은 어, 신곡들, 앨범에 있는 곡을 할 텐데 사랑은 늘 도망가를 열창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임영웅이 신곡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확실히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는 사랑은 늘 도망가를 열창을 하면서 팬 서비스를 확실하게 해주고 있다는 점, 이 점이 역시 임영웅의 어떤 인성 그리고 진정성을 느끼게 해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가수들이 이런 행사를 잡거나 이벤트를 하는 게 신곡 홍보의 수단으로, 마케팅 수단으로 삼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과는 차별화되는 것, 이것을 또 이렇게 사랑은 늘 도망가를 즉석에서 열창하는 것을 통해서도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또한 산타 복장으로 걸그룹 아이브의 After Like 댄스를 보여줘서 팬들이 환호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고척 돔 공연에서 아이브의 After Like 댄스를 이제 같이 추는 공연을 보여줘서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젊은 아이돌과도 언제든지 어울릴 수 있고 또 자신이 그 춤을 배우고 노래를 함께 했다는 것, 어, 끊임없이 어, 세대 교감과 어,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하는 통합적인 노력들을 보여줬는데요. 어, 그것을 이번에 어, 홍대 거리에서도 보여줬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국민 드라마의 오에스티인 사랑은 늘 도망가 뿐만 아니고 어, 젊은 어, 세대들이 또 좋아할 수 있는 어, 아이브의 After Like, 더구나 댄스까지 같이 추는 것은 온몸으로 어, 같이 교감을 하려고 하는 임영웅의 평소의 생각, 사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박수치는 모습 굉장히 실제로 흥겨워하고 또 몸으로 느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임영웅과 함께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었고 그 사진을 네, 올렸습니다. 그래서 임영웅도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같이 호흡하는 모습들 이렇게 예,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또 이 댓글뿐만 아니고 이제 에스엔에스에 같이 글을 올리는 내용을 보면은 얼마나 이제 젊은 팬들이 임영웅을 좋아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봐도 우리가 임영웅을 좋아하는 팬들이 특정 연령대에 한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확실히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대가 갈등을 뭐 일으키고 있는 한국 사회가 하는데 임영웅을 통해서 이 세대 통합적인 융합적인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미래에 더 역할이 기대된다는 점을 이 홍대 산타 이벤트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버스킹 문화를 만들었다. 아, 이미 어, 예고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나오면서 이것을 이제 앞으로 또 에스엔에스에 다시 공유를 할 텐데요. 그래서 어, 궁중을 뭐 몰고 다니는 그런 것보다는 소소하게 호흡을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인상적이었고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버스킹 문화다. 그래서 즉석에서 어, 신청곡도 받고 또 공연 모습들, 이런 점이 어, 전 세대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임영웅의 소탈한 모습, 어, 그래서 새로운 버스킹 문화를 선도하고 있다라는 점, 크리스마스 산타 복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산타 복장을 통한 어, 산타의 그런 의미 그리고 문화적인 가치들을 짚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